여기에 아센시오의 최근 기세는 놀라운 수준입니다. 빌라가 치른 직전 다섯 경기에서 무려 일곱 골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기회를 찾아 피에스지를 떠나 빌라 유니폼을 입은 아센시오의 선택은 현재까진 대성공입니다. 일찍이 지난 시즌 피에스지 소속으로 기록한 열여섯 경기 두 골 네 도움을 넘어섰습니다. 이에 빌라는 아센시오와의 장기 미래를 그리고 있는데요. 영국 매체 팀토크는 보도를 통해 빌라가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피에스지 소속 아센시오를 영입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섰다. 이미 이적 협상은 진행 중이다라고 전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빌라는 아센시오의 거취 문제를 시즌이 종료된 후 검토할 계획이었으나 눈부신 활약이 반복되자 그를 선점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아센시오는 우리에게도 제법 익숙한 선수이다. 한때나마 레알 마드리드, 스페인 대표팀의 핵심 선수로 분류됐습니다. 또한 마요르카, 피에스지를 거치며 국가대표팀 미드필더 이강인과 한솥밥을 먹은 돈독한 사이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강인은 아센시오가 지난 이십육 라운드 첼시와의 경기에서 멀티골을 터뜨리자 자신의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를 통해 해당 소식을 알리며 축하 인사를 전할 만큼 돈독한 사이입니다. 믿고 따르는 우상이자 절친이라고 소개했었는데요. 아센시오의 말에 이강인 선수가 잉글랜드로 둥지를 틀까요? 여기에 이강인의 맨유행 가능성이 높아지는 분위기인데요. 진원지는 이강인 일 티어 렐레보의 마테오 모레토 기자입니다. 모레토는 십칠 일 이강인의 에이전트 하비에르 가리도가 맨유, 애스턴 빌라 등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구단들을 만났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앞으로 몇 달 동안 이 에이전트의 여정이 여름 이적 시장에 대한 대화로 이어질지 지켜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마테오 기자의 말이기 때문에 주목해야 하는데요. 그는 이강인의 파리 생제르맹행에 대한 루머부터 이적 확정까지 모두 맞춘 바 있습니다. 이강인 소식에 관한 한 나의 정보를 확신한다고 말할 정도입니다. 모레토 기자는 또한 지난 일월에도 이강인의 맨유행 가능성을 점쳤습니다. 당시 이강인은 피에스지의 중요한 선수지만 많은 구단들이 그의 영입을 위해 문을 두드리고 있다며 현재 공식 논의는 없지만 맨유가 동향을 주시하고 있다. 아스널과 뉴캐슬도 마찬가지라고 전했습니다. 여기에 파리가 마르세유와의 경기 후 사진이 공개되었는데 이강인 선수의 등번호인 십구 번이 적힌 유니폼을 들고 사진을 찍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는 피에스지는 삼 대 일 승리로 마무리됐습니다. 피에스지는 승점 육십팔 점에 도달했는데요. 이 위 마르세유와 승점 십구 점 차이로 벌어지면서 사실상 우승은 확정적입니다. 피에스지는 경기 후 라커룸에서 이강인 유니폼을 들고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이 위 마르세유와 승점 차이가 십구 점이나 벌어진 걸 의미하는 사진이었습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아름다운 경기를 봤다. 리버풀전 승리에 이어 마르세유도 잡았다. 모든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싶다. 개인의 목표보다 팀의 목표가 더 중요하다고 하면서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이강인은 또 교체로 나오면서 최근 불안한 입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큰 경기에선 이강인을 선발로 쓰지 않거나 기용을 하는데 주저하는 경향이 있는데 마르세유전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의 등번호인 십구 번을 들고 사진을 찍고 있지만 정말 마냥 웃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 이강인 선수입니다. 과연 앞으로의 행보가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정말 미쳐버린 이강인 선수인데요. 파리생제르맹에서 맹활약 중인 이강인 선수를 객관적으로 평가한 지표가 축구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파리생제르맹에서 뛰었던 선수들 중 한 경기에서 키패스 칠 회 이상 기록한 선수는 총 네 명입니다. 모두가 알만한 월클인 선수들밖에 없습니다. 네이마르, 디마리아, 메시, 사라비아 선수인데요. 이 중 네이마르는 삼 회나 기록할 정도로 파리생제르맹에서 키패스를 뿌리는 역할을 담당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강인 선수가 추가되었습니다. 심지어 이번 시즌만 두 번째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서 키패스 일곱 개를 기록했고 올 시즌 생테티엔전에서 키패스 일곱 개를 기록하며 네이마르 선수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한 경기 키패스 칠 회 기록 선수가 되었습니다. 지난 일 차전 영 대 일 패배를 뒤집고 팔 강에 올라선 피에스지, 경기 종료 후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와 인터뷰를 진행한 루이스 엔리케 피에스지 감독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우리가 승리를 거둘 자격이 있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양팀 모두 팔 강에 오를 만한 자격이 있었다. 우리는 파리에서 더 좋은 경기를 했고 리버풀은 오늘 더 좋은 모습을 보였다라고 입을 열었습니다. 이어 그는 우리 선수들은 안필드에서 강한 정신력과 캐릭터를 보여줬다. 훌륭한 분위기 속에서 정말 힘든 경기였다라며 선수들을 칭찬했습니다. 또한 우린 우리가 진짜 팀이라는 것을 보여줬다. 이 팀이 전성기에 오른 것일까? 난 이제 시작일 뿐이라고 생각한다라며 리버풀은 매우 강력했으나 돈나룸마의 선방 덕분에 이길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강인이 연장전에서야 뛴 것을 생각할 때 이강인 없이 나서는 팀이 베스트라고 생각하는 듯한 발언이었습니다. 최근 프랑스 현지 다수 언론은 이강인의 팀 내 입지가 크게 줄었다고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해당 보도와 엔리케 감독의 발언을 종합해 생각하면 엔리케가 이강인을 핵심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추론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한편 엔리케는 추첨에서 리버풀과 피에스지가 맞붙게 됐을 때 양팀 감독 모두 같은 생각을 했을 것이다.
유럽에서 볼 수 있는 최고의 경기 중 하나가 될 것이다라고. 챔피언스리그는 꾸준함이 중요한 대회가 아니다. 중요한 순간에 최고의 모습을 보여야 한다. 우리도 리버풀도 많은 고통을 겪었다라고 전했습니다. 여기에 프랑스 매체 풋메르카토는 피에스지는 대단한 성과를 만들었다. 이들은 지난 십이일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에서 리버풀을 일 대 영으로 꺾고 승부차기 끝에 팔 강 진출에 성공했다. 이 이 경기 동안 인상적이었던 건 엔리케 감독의 선수들이 보여준 밝은 표정이었다. 엔리케 감독은 최근 몇 달 동안 정기적으로 비판받았다. 다니엘 리올로 언론인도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리올로는 자신의 의견을 바꾼 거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리올로는 자신이 출연하는 프랑스 방송 애프터풋을 통해 천재적인 아이디어는 이제 없다. 모든 것이 명확하다. 엔리케 감독은 심지어 교체도 천천히 한다. 그의 팀은 완성됐다. 이것은 미친 일이라고 했습니다. 리올로는 엔리케 감독의 전술을 두고 천재적인 아이디어라며 우회적으로 비난했는데 이 발언에 대해 철회한 거로 보입니다. 리올로는 이어 피에스지가 시작한 방식은 지난주와 같았다. 그전에는 그런 일이 없었다. 매번 이강인이 선발이야라며 선발 명단에 의문부호가 있었다. 일 년 반 동안 피에스지의 라인업을 맞추는 것이 퍼즐 같았다라며 이제는 고정 베스트 일레븐을 꾸린 피에스지가 긍정적인 효과를 보인다고 전망했다. 리올로는 그간 엔리케 감독의 변화무쌍한 선수 기용에 부정적인 시선을 보냈던 거로 잘 알려진 언론인이었습니다. 여기에 과거의 발언 덕분에 홍 감독을 향한 배신감이 너무나 큰데요. 홍 감독은 대표팀의 새 감독 하마평에 오르자 꾸준히 불편하다라는 기색을 내비쳤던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울산 팬들을 안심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작년 일월 과거 울산에서 활약했던 아마노준을 향한 저격 발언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일본 국적의 미드필더인 아마노는 이천이십이 년도 시즌 울산에서 임대선수 신분으로 활약했습니다. 이어서 그 다음 시즌 울산 잔류 여부를 두고 주목받는 사이 그는 홀연히 울산의 우승 경쟁팀인 전북현대로 임대를 떠났습니다. 이에 홍 감독은 분노했습니다. 홍 감독은 아마노가 울산 잔류를 약속했지만 어겼다라며 강도 높은 비판을 했습니다. 곧바로 아마노 측은 홍 감독의 발언에 반발했지만 울산은 이례적으로 아마노 이적 협상과 관련된 보도자료를 배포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당시 두 사람 사이에 벌어진 진실 공방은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울산 팬들은 홍 감독의 발언을 적극 지지했습니다. 그런데 아마노의 배신감을 느꼈던 홍 감독이 울산의 배신감을 안긴 아이러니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에 울산 팬들은 홍 감독을 아마노의 이름에 빗대어 아마노 홍이라는 조롱 섞인 별명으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홍 감독은 아직까지 어떠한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는데요. 덕분에 울산 팬들의 속은 더욱 타들어가고 있으며 그들에게 남아있는 것은 피눈물 섞인 배신감뿐이었습니다. 한때 K리그 이 년 연속 우승을 안겨주며 팬들에게 기쁨을 안긴 수장은 이제 사라졌습니다.